안녕하세요. 버블 인터페이스 기초 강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버블의 기본 인터페이스와 그 주요 탭들을 살펴볼 거예요. 여기가 버블 에디터 화면이고 인터페이스는 총 7개의 탭이 있습니다. 디자인 탭에서 어플의 시각적 모습을 정의하고 워크플로우 탭은 사용자 상호작용을 설정합니다. 데이터 탭은 생성하는 데이터를 관리하고 스타일 탭은 재사용 가능한 디자인을 만듭니다. 플러그인 탭은 확장 기능을 추가하고 설정 탭은 어플 전체의 컨트롤을 정의합니다. 로그 탭은 어플 사용과 활동을 모니터링합니다. 버블은 시각적 프로그래밍 언어이자 호스팅을 제공합니다. 어플은 생성하는 즉시 실행되며 어플이 실행되는 것을 보려면 미리 보기 버튼을 클릭하세요. 버블에는 개발 모드와 라이브 모드가 있으며 라이브 모드는 사용자 사용 모드이고 개발 모드는 사용에 영향 없이 테스트하는 데 사용합니다. 이것은 개발 모드의 미리 보기이며 URL에 버전 테스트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또한 실행 모드라고도 하는데 앱 실행을 미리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무엇이든 업데이트하면 변경사항을 자동으로 저장하고 새로 고침 알림을 표시합니다. 개발 모드에서 작업한 내용을 배포하려면 개발 탭을 드롭다운 후 현재 버전 배포 버튼을 클릭하고 배포에 대한 설명을 작성합니다. 언제든 원하는 버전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한번 배포하면 개발 모드에서 라이브 모드로 전환됩니다. 라이브 모드는 읽기 전용이므로 개발 모드에서만 변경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미리 보기를 클릭하면 버전 테스트 없이 라이브 모드에서 볼 수 있습니다. 라이브 모드 링크 URL에는 bubbleapps.io가 붙고 링크를 사용자에게 공유하거나 도메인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버블 인터페이스와 그 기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인터페이스 중 디자인 탭에 대해 상세히 알아볼 거예요. 계속해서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강의에서 만나요.